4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 친구들과 즐겁게 과학을 공부할 최다혜 선생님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여러 가지 모양의 지층을 관찰해 보았는데요. 오늘은 어떤 내용을 배우게 될까요? 이번 시간에는 지층은 어떻게 만들어질지 배울 겁니다. 과학책 28, 29쪽, 실험관찰 13쪽을 준비해주세요. 우리 친구들 혹시 케이크 좋아하나요? 선생님은 케이크를 되게 좋아하는데 먹다 보니 갑자기 지난 시간에 공부한 지층이 떠오르는 거예요. 뭔가 되게 비슷한 것 같아서요. 케이크와 지층, 과연 어떤 점이 공통점일까요? 맞아요. 여러 개의 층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게 공통점이네요. 또 한 가지 공통점이 있는데 무엇일까요? 아직은 잘 모르겠지만 이번 시간이 끝날 때는 우리 친구들 모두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한 가지 문제를 내려고 해요. 이 케이크와 지층 중에서 만들어지는데 시간이 더 걸리는 것은 무엇일까요? 네, 바로 지층입니다. 케이크는 만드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지만 퇴적물이 쌓여 지층이 되기까지는 아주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2단원 지층과 화석을 공부하면서 계속 지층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말로만 듣던 지층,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알아야겠죠? 오늘 배울 내용입니다. 지층이 쌓이는 순서를 실험을 통하여 추리해 볼 거예요. 그리고 지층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설명해 볼 겁니다. 지층 모형 만들기 실험을 통해 지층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실험에 필요한 준비물을 알아볼까요? 먼저 비커 4개가 필요합니다. 자갈, 진흙, 모래, 투명한 원통, 물이 필요합니다. 선생님은 층 구분을 우리 친구들에게 좀 더 잘 보여주기 위해서 칼라스톤과 마사토를 준비했는데요. 친구들 집에 칼라스톤과 마사토가 없다면 준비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실험에 필요한 준비물을 구할 때 주의할 점을 알아봅시다. 우리 친구들이 모래, 진흙, 투명한 플라스틱 원통, 자갈을 구할 때 이 점을 기억하면 도움이 될 거예요. 모래는 체에 걸러 알갱이의 크기를 비슷하게 합니다. 생모래를 사용하면 색깔을 구분하기 좋아요. 진흙은 모래와 색깔이 구별되도록 다른 색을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투명한 플라스틱 원통 대신 투명한 페트병을 사용할 수 있어요. 자갈은 알갱이가 크면 모래나 진흙이 많이 빠져 층 구별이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므로 중간 크기의 자갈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제 준비가 다 되었나요? 그럼 어떻게 실험을 해야 하는지 영상을 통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과학 지층 만들기 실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실험에 앞서 실험에 필요한 재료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래, 진흙, 자갈, 마사토, 컬러스톤, 물, 투명한 원통이 있습니다. 그럼 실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투명한 원통에 물을 넣겠습니다. 그리고 준비한 재료를 차례대로 넣겠습니다. 진흙, 그리고 모래, 그리고 마사토, 자갈, 마지막으로 컬러스톤.
재료가 남는다면 좀 더 원통에 부어서 지층 만들기 실험을 진행해도 좋습니다. 그럼 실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잘 확인했다면 우리 친구들도 실험을 시작해 볼까요? 우리 친구들 실험을 다 끝냈나요? 그럼 실험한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완성된 지층 모형을 관찰하고 그림과 글로 나타내 봅시다. 그림으로 오늘 관찰한 내용을 그리기 전에 먼저 주의할 점이 있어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알갱이의 크기는 구분이 가능하도록 다르게 그려요. 층마다 구분이 되도록 색칠해요. 이런 주의사항들을 기억해서 우리 친구들도 한번 그림을 그려볼게요. 자, 선생님이 그린 지층 모형을 볼게요. 층마다 구분이 되도록 색칠도 했고 알갱이의 크기도 구분이 되도록 다르게 그렸습니다. 이제 관찰한 내용을 글로 정리해 볼게요. 층마다 알갱이의 크기와 색깔이 다르고요. 줄무늬를 볼 수 있었습니다. 층층이 쌓여있고 수평이네요. 지층에 줄무늬가 생기는 까닭은 무엇인지 한번 말해봅시다. 지층을 이루고 있는 자갈, 모래, 진흙의 알갱이의 크기와 색깔이 서로 달라서 지층에 평행한 줄무늬가 나타나는 거였네요. 다음입니다. 지층에서 위에 있는 층과 아래에 있는 층 가운데 어느 것이 먼저 만들어진 층일지 그렇게 생각한 까닭과 함께 말해봅시다. 아래에 있는 층이라고 생각했네요. 왜냐하면 아래에 있는 층이 쌓인 다음 그 위에 자갈, 모래, 진흙 등이 쌓여서 새로운 층이 만들어지므로 아래에 있는 층이 먼저 만들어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지층이 만들어져 발견되는 과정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물에 의해 운반된 자갈, 모래, 진흙 등이 이렇게 쌓이게 됩니다. 그러면 층을 이루게 되겠죠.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렇게 층들이 쌓이게 되고 먼저 쌓인 것들이 눌리게 되겠죠. 이 상태로 오랜 시간이 지나면 단단한 지층이 만들어집니다. 단단해진 지층은 지구 내부 힘에 의해 이렇게 위로 솟아오르게 됩니다.
위로 솟아오른 지층은 바람을 맞고 비를 맞게 되면서 지층이 이렇게 깎이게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 눈에 보이게 되겠죠? 실제 지층과 지층 모형에서 공통점과 차이점을 알아봅시다. 공통점은 층층이 쌓여 있어 줄무늬를 볼 수 있습니다. 아래에 있는 것이 먼저 쌓인 것입니다. 차이점은 실제 지층이 만들어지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지만 지층 모형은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습니다. 실제 지층은 단단하지만 지층 모형은 단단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실험한 지층 모형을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에서 보면 자갈, 모래, 진흙이 구별되어 퇴적되어 있는데요. 실제 자연 현상에서는 자갈, 모래, 진흙이 구별되어 퇴적되지 않고 대부분 섞여서 퇴적됩니다. 지층이 만들어져 발견되는 과정을 알아봅시다. 먼저 물이 운반한 자갈, 모래, 진흙 등이 쌓입니다. 자갈, 모래, 진흙 등이 계속 쌓이면 먼저 쌓였던 것들이 눌리게 됩니다. 오랜 시간이 지나면 단단한 지층이 만들어집니다. 지층은 땅 위로 솟아오른 뒤 깎여서 보입니다. 벌써 마지막 활동이네요. 오늘 우리가 배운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 지층 모형 관찰하기. 줄무늬를 볼 수 있다. 층층이 쌓여 있고 수평이다. 층마다 알갱이의 크기와 색깔이 다르다. 지층 모형에 줄무늬가 생기는 까닭은 알갱이의 크기와 색깔이 다르기 때문이다. 아래에 있는 층이 쌓인 다음 그 위에 자갈, 모래, 진흙 등이 쌓여서 새로운 층이 만들어지므로 아래에 있는 층이 먼저 만들어진 것이다. 지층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정리해 봅시다. 첫 번째, 물이 운반한 자갈, 진흙, 모래 등이 쌓인다. 두 번째, 자갈, 모래, 진흙 등이 계속 쌓이면 먼저 쌓인 것들이 눌린다. 세 번째, 오랜 시간이 지나면 단단한 지층이 만들어진다. 네 번째, 지층은 땅 위로 솟아오른 뒤 깎여서 보인다.
이제 지층과 지층 모형을 비교해 봅시다. 공통점입니다. 층층이 쌓여 있어 줄무늬를 볼 수 있다. 아래에 있는 것이 먼저 쌓인 것이다. 차이점입니다. 실제 지층이 만들어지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린다. 지층은 단단하지만 지층 모형은 단단하지 않다. 케이크와 지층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선생님이 수업 처음에 물어봤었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오늘 공부를 열심히 했으니 이제 대답할 수 있겠지요? 케이크와 지층 모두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아래에 있는 층이 가장 먼저 만들어졌다는 게 공통점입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도 공부 정말 열심히 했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